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차트 해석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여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코인이나 추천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직접 트레이딩하는 종목들 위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당연히 상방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바로 오픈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지금 솔라나가 백칠십삼 퍼센트, 오브스가 육십육 퍼센트, 체인링크 팔십일 퍼센트, 블러가 칠십삼 퍼센트, 아발란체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메타디움 칠십삼 퍼센트, 리플이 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영상 찍는 지금도 제 계좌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번 주에 오 일 전에 올렸던 영상과 비교했을 때 오십팔 퍼센트 수익에 있었는데 지금 얼마예요? 칠십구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삼식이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런 단기 급등 유력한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과 그 근거까지 전부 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돈 내고 이상한 유료방 가입해서 손실 보고 정보 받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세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돈 복사가 되는 계좌 가질 수 있습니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번호랑 성함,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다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급등코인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번 주에 급등이 예정된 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테픈이라는 코인인데요. 현재 스테픈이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장대 음봉이 연달아 나오다 보니까 여기 매도를 못하신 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냐면 스테픈 같은 경우는요, 최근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상승 나온 다음에 가격 조정 후에 횡보하면서 매집하고 그 다음에 직전 지지 구간을 돌파를 해주면서 수급이 붙으면서 펌핑 나와줬어요. 지금 자리 잘 기억해 주세요. 최근에 급등이 나왔던 스토리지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왔고 가격 조정 거친 다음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고 직전 지지 구간 돌파가 나오면서 슈팅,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일 차보다 더 큰 상승 파동이 나와줬죠. 스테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스테픈이. 근데 제가 스테픈이 이 스토리지보다 더 상승력이 좋다고 보는 거는 상승 중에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매물을 소화하면서 잔파동을 주되 상승 추세선 여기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해주면서 올려줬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여기 하단 지지선만 지지를 해준다면 충분히 이 차 상승 파동을 먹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특히 무조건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구간을 열어두시고 매수를 진행하신다고 하면 사백 원 부분까지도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절호의 매수 찬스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반등이 확실하게 나오고 나서 다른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 고점에서 몰려들 때 우리는 이 물량을 넘기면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 세력들의 매집주잖아요. 세력들이 쉽게 자리를 주지는 않을 겁니다. 앞선 흐름처럼 이렇게 장대 음봉 만들면서 흔들면서 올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혼자서 들어가서 손실 보지 마시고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저한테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신 다음에 안전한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카톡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지금 같은 수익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절대로 돈까지 내면서 사기 리딩만 들어가신 다음 손해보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무료 정보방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당장 매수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제가 타점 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상승해 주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드리면 영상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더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신 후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